이런 이 모든 이제 정황 증거들이 최근에 하나의 대서사시인 쿠시나메가 발견되면서 더 구체화되고 우리 학계가 깜짝 놀란 상태에서 열심히 공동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강 시간에 어, 사산조 페르시아가 어, 비잔틴 제국과 삼백 년 전쟁하면서 그 피집의 압박과 약탈 속에서 이슬람이 새롭게 등장했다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세 차례의 치열한 전쟁 끝에 아랍에 의해서 사산조 페르시아가 멸망합니다. 그 사산조 페르시아의 마지막 왕이 야즈드게르드 삼 세입니다. 근데 이 아랍이 점점 승승장구해서 공격해 들어오니까 이제 이길 수 없다는 걸 절, 절감합니다. 그래서 자기 왕자였던 피루즈를 불러서 중국 당나라에 망명시키면서 처절한 유언을 남깁니다. 내가 조국을 지키다 결사항전할 테니 너는 반드시 살아남아서 조상의 고토를 회복하라는 처절한 유언을 남기고 아랍 제국에게 멸망당하고 사산조 페르시아는 무너집니다. 중국 당나라의 피신해 있던 페르시아 왕자들은 거기서 보호를 받고 잘 지내다가 육백오십일 년 얼마 되지 않아서 중국 당나라 고종과 새로운 이슬람의 아랍 제국 사이에 공식 외교관계가 수립됩니다. 그러자 당나라 입장에서는 적국의 왕실 가족을 계속 보호해주기가 어렵잖아요. 이제는 떠나라, 내칩니다. 이것은 중국 당나라 기록과 이슬람 역사에 나와 있는 명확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내친 이후에 역사에서 사라집니다. 이것이 쿠시나메라고 하는 고대 페르시아 서사시에서 신라에 등장하는 겁니다. 저희들 학교에서 시기는 육백육십 년에서 육백팔십 년 사이로 좁혀 놓았습니다. 그 시기가 어떤 시기인가요? 바로 신라가 고구려 백제와 치열한 생존의 전쟁을 하면서 삼국통일에 어, 올인할 때입니다. 그때 사산조 페르시아는 비잔틴 제국과 대결하면서 그 당시 세계 최강국으로 최고의 첨단 기술, 군사 전략, 브레인, 두뇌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신라왕이 이러한 자산을 필요로 했겠죠. 그래서 신라 망명을 받아주고 이 페르시아 왕자 일행들이 아마 가야에서 만들어졌던 강철을 가지고 신무기 기술을 제조하는 기법을 가르쳐주고 군사 전략을 전수해주고 폴로 경기를 가르쳐줍니다. 삼국사기에 신라 화랑들이 격구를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격구가 바로 폴로고 폴로가 바로 페르시아의 로얄 왕실 스포츠입니다. 그리고 사냥 기술도 가르쳐주고 삼국통일에 혁혁한 공적을 세웁니다. 그래서 삼한통일 이후에 그 공적을 인정받아서 신라에 안착해 살게 하고 신라 공주와 결혼해서 아름답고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고토를 회복하라는 부왕의 처절한 유훈이 있잖아요. 그래서 신라왕에게 간청해서 신라왕이 마련해준 배편을 타고 동남아시아 이제 걸페를 거쳐서 카스피해 쪽으로 고토 회복을 위해서 돌아갑니다. 이때 신라 공주를 함께 데리고 갑니다. 그러나 이미 아랍이 천하통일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고토 회복에는 실패하고 카스피해 쪽에 있는 아모리란 조그마한 산악지대에서 은둔 왕국을 세우고 공주에게는 친정이고 또 왕자에게는 처가고 거기서 페루둔이라고 하는 왕자를 생산합니다. 왕자에게는 외가인 신라의 기후, 지리, 산물, 궁중을의 음식, 인문 지식에 대한 광범위한 기록을 남긴 겁니다. 이 기록이 이천구 년경 저들이 영국 국립도서관 희귀문서실에서 거의 기적적으로 발굴해서 지금 십여 년 동안 영국, 이란, 미국, 한국 네 나라 학자들이 공동 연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 전체 약 팔백이십 쪽 중에서 오백 쪽가량이 신라에 대한 내용이고, 그 내용에는 신라 왕을 보좌하는 이야기, 천문, 사냥, 무기기술, 과학과 첨단 학문에 대한 이야기, 신라 공주와 결혼한다는 이야기, 그리고 페르시아로 돌아가면서 그 신라 공주와의 사이에 페루딘이라는 왕자가 탄생한다는 이야기, 어, 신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이 아버지는 아비딘 왕자는 돌아가고 그 아들 페루딘이 다시 군대를 이끌고 이제 신라 군대를 도와주기 위해서 신라에 돌아온다는 얘기까지 정말 우리에게는 흥미진진한 내용들이 많이 에, 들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쿠시나메의 원본이고, 이게 필사입니다. 세필로 어, 직접 기록한 어, 팔백이십 쪽 중에서 오백 쪽가량의 신라에 대한 내용이니까 이것이 이제 영문으로 번역되고 미국에서 출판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말로 번역된다면 우리 학자들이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 고대사를 다시 정리하고 부족한, 어, 부분을 보완하면서 이제 새로운 고대사에 우리와 서아시아, 그 이후에 우리나라와 이슬람 세계의 관계를 재정립할 수 있는 이런 흥미로운 얘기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페르시아 왕자와 신라 공주의 얘기는 단순히 학문 세계뿐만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로 만들어져서 이 문화계에서도 큰 관심을, 어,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춤으로 제작되고 또 뮤지컬과 종합음악극으로 만들어지고 애니메이션과 동화가 만들어지면서 어떤 글로벌 콘텐츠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소중한 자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 이후부터는 사실은 역사 기록에도 이 아랍 사람들이 이제 신라로 또 한반도로 진출했다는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왔을까? 처음부터 오만이나 페르시아만에서 이제 왔다기보다는 이미 중국 광저우를 중심으로 천주, 후주, 양주, 항주, 소위 말하는 중국 동남부 오 대 도시에 이미 칠 세기 일찍부터 번방이라고 하는 아랍 페르시아 사람들의 커뮤니티, 공동체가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슬람이나 중국 기록에 의하면 팔백칠십육 년 중국에서 황소의 난이 일어났을 때 광저우라는 도시, 항구 도시 한 곳에서만 십만 명가량의 이런 아랍계 외국인들이 희생됐다고 하니까 그게 살았던 사람들의 규모는 훨씬 컸겠죠. 우리의 상상 이상으로 많은 사람들이 중국 동남부 해안에 머물러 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시기에 그 일본과 한반도와 중국 북동부를 연결하는 동북아 해상교역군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장보고가 해신의 지위에 오르면서 어, 절대적으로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이 장보고가 바로 바다 해상왕이지 않습니까? 바로 북쪽에는 신라방이 있었고 남쪽에는 아랍 사람들의 공동체인 번방이 공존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공존의 중간 지점이 제가 보기에는 이 양주인 것 같습니다. 저 화살표를 기점으로 이 일본과 한반도와 중국 북쪽을 잇는 산동반도는 이 동북아 해상교역권은 장보고가 장악하고, 양주선을 기점으로 남방무역은 아랍 페르시아 상인이 장악하는 양대 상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록에 보면 바로 양주에 신라인들의 공동체인 신라방과 아랍인들의 공동체인 번방이 한 도시에 나란히 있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현장 조사를 해보니까 신라방은 지금의 도시 계획에 편입돼서 집들이 많이 들어섰고 번방에는 아직도 이슬람 후예들이 살고 있습니다. 근데 팔백사십오 년에 어떤 일이 일어나나 하면요, 장보고가 피살되면서 이제 청해진이 혁파됩니다. 그러니까 청해진이 혁파되면서 이 장보고가 해신으로 장악했던 이 거대한, 어, 동북아 시장이 무주공산이 되고 무너집니다. 바로 양주까지 와서 신라 사람들과 간접 교역을 하던 아랍 페르시아 상인들이 어마어마한 동북아 시장을 관둘 리 없겠죠. 이제 장보고가 사라진 그 공백을 타고 직접 신라에 진출하게 되겠죠. 그게 언제라고 그랬습니까? 팔백사십오 년입니다.
근데 참으로 놀랍게도 바로 장보고가 피살되고 청해진이 혁파되는 팔백사십오 년에 아랍인들이 직접 신라에 진출했다는 최초의 기록이 등장합니다. 이게 역사적 우연일까요? 저는 필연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븐 크루다드비라는 아랍 학자가 쓴 왕국과 도로 총람에서 처음으로 팔백사십오 년에 아랍인들의 신라 진출을 기록하고 그 후부터는 열여덟 명의 아랍 학자가 쓴 이 스물세 권의 필사본에서 끊임없이 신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기록들이 들어있을까요? 중국의 동쪽 간수의 맞은편에 신라라는 나라가 있다. 간수는 보통 학계에서 우리가 항주를 얘기합니다. 첫 표현이 산이 많고, 그 사람들 끝없는 사막에서 유목생활을 하던 사람들, 우리는 칠십 퍼센트가 산악지대잖아요. 산이 많고 첫인상입니다. 왕이 많다는 것은 도둑이, 여러 도둑이 다스리기 때문에 아마 왕이 많다고 표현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금이 있다. 아니, 장사로 왔으니까 외환 결제가 있느냐 없느냐. 그때는 금이, 어, 국제 교환 화폐잖아요. 금이 많다는 것은 오, 장사해 먹을 충분한 가치가 있는 나라다. 그리고 이곳에서 생산되는 물품이 비단, 금사향 이런 것들이 있다. 물론 그 일부는 신라에서 나는 것이 아니고 외국에서 수입해다가 파는 것도 있었겠습니다. 더 재미난 것은 신라에 진출한 이 아랍 무슬림들은 자연환경의 쾌적함 때문에 정착해서 떠나려고 하지 않는다. 이게 우리 역사상 최초의 체계적인 다문화 시대의 시작이 아닌가 합니다. 비즈니스 하시거나 또 중동 아랍 이슬람 세계에 여행하실 때 이런 얘기를 하면 정말 좋아합니다. 어, 대장금 시청률이 이란에서 구십 퍼센트가 넘어갔거든요. 정말 한류가 지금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티에스 사우디아라비아 공연도 뭐 이게 히잡을 쓰면 검은 아미들이 완전히 사회를 뒤집어 놓았을 정도로 지금 한류 열풍을 넘어서 광풍입니다. 이랬을 때 왜 우리가 한국 문화와 한국 드라마에 이렇게 열광하고 한국 사람들을 이렇게 좋아할까? 이런 궁금증이 스스로 가지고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하면 이미 천이백 년 전에 아랍 페르시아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영구 정착해서 같이 다문화가 섞였다. 너, 너희들과 우리 사이에는 혈연적 인과관계가 있다. 정말 좋아합니다. 진정으로 좋아합니다. 어, 우리가 한국 문화를 좋아했던 이 디엔에이가 내 피 속에 흐르고 있구나. 이런 표현도 이제 합니다.
이제 바다로 왔다는 중요한 증거 하나가 이게 십일 세기에 알 이드리스라는 사람이 기록했던 코리아를 기록한 세계 최초의 기록입니다. 바로 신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큰 대륙의 이제 왼쪽에 있는 여섯 개의 섬을 우리가 이 돋보기를 보고 확대해 보면 아랍어로 알신라라는 문자가 해독이 됩니다. 알은 나라 이름에 붙이는 정관사이니까 나라 이름이 분명하고, 가운데 있는 큰 대륙은 아신, 이거는 중국입니다. 아랍어로. 그 중국의 아래쪽에 있는 알힌트, 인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의 동쪽 끝에 여섯 개의 섬으로 신라를 묘사하고 있고, 섬으로 묘사했던 것은 백기를 통해서 신라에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유물도 있고 쿠시나메라는 기록도 있고, 또 이제 구 세기 중엽 이후에는 열여덟 권의 책에서 신라 사회에 대한 정교한 재미난 체계적인, 어, 이런 기록물이 나온다면 우리 사회에 그런 구체적인 흔적은 없을까? 이제 팔, 구 세기 이후에 이게 원성왕릉, 즉 괴릉 앞을 지키는 무인 석상입니다. 모자를 썼나요, 안 썼나요? 모자 모양이 뚜렷하게 보이잖아요. 이게 이슬람 사람들이 예배 볼 때 쓰는, 어, 모자인 것 같고요. 뒷모습을 보니까 터번을 묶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보면 훨씬 더, 어, 어떤 이슬람풍이나 이제 신목고비라 그러죠. 눈이 크고 깊고 불알이고 코가 뚜렷하고, 어, 앞에 이제 턱수염을 길렀습니다. 이게 이제 전형적인 아리안계 어떤 페르시아형과 이제 관련이 있는 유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처용설화, 이게 팔백팔십 년경 삼국유사에 이제 울산 앞바다에 이제 등장합니다. 처용이 실존 인물인가 역사적 인물인가, 지금 처용에 관한 논문, 학술, 학위 논문만 삼백삼십 편이 나왔지만 아직도 다양하게 치열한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처용을 당시 국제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던 시대적 상황과 관련해서 보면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을 우리가 찾을 수 있지는 않을까요? 바로 팔백칠십육 년부터 사 년 동안에 황소의 난이 일어납니다. 최치원이 토황소 경문을 지어서 중국에서 유명해졌다는 얘기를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기억이 나잖아요. 바로, 어, 산동반도에서 이 황소라는 소금 장수가 반란을 일으켜서 해안가를 따라 데려오면서 닥치는 대로 양민을 학살하고 재물을 빼앗으면서 반란을 일으켜서 중국 이제 광저우까지 와서 반란이 진압되는 어떤 고대 사회 최대의 사회적 대혼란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황소의 난 때, 어, 중국 동남부 해안 지방에 일찍부터 정착해 살고 있던 많은 아랍 페르시아 상인들이 집단으로 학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이나 이슬람 기록에 이 당시 황소의 난 때 희생됐던 외국인 상인들을 십만에서 십이만 명으로 적고 있습니다. 그 외국인 상인들의 절대 다수는 아랍 페르시아 상인이었습니다. 죽은 사람이, 희생된 사람이 십만이 넘었다면 이 반란은 갑자기 급작하게 일어난 게 아닙니다. 산동 반도에서 사내, 사 년에 걸쳐서 남하하면서 학살, 약탈, 파괴를 일삼는데 가만히 앉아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위기를 해서 도망가겠죠. 따라서 죽은 사람이 십만 이상이라고 한다면 살아남은 사람이 훨씬 많았겠죠. 따라서 제가 어떤 빅데이터를 통해서 대충 계산해 봐도 당시 구 세기경 중국 동남부 오, 오 대 항구에 적어도 이십만 명 이상의 대규모 이슬람 공동체가 거주하고 있었다. 어, 이렇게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대살육이 일어나니까 다 도망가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중국 내륙으로 도망갑니다. 해안가를 통해서 약탈이 시작되니까 이 사람들이 오늘 중국 이슬람의 뿌리, 회족의 조상이 됩니다. 지금 중국에는 한족과 오십오 개 소수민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가장 큰 소수민족 덩치가 바로 이슬람을 믿는 회족입니다. 청해 감성성의 회족 자치주, 그리고 신광성 위구르 쪽에 많은 회족들 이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이름을 어, 압둘라 빈 슐레이만 이븐 아지즈 길다나야 두자 석자로 바꾸죠. 그래서 마시로 바꿉니다. 이게 말맞자 마시 있잖아요. 이게 마호메트 마시라고 얘기합니다. 마흐무드, 마수도, 무함마드, 이슬람 사람들은 M으로 시작하니까 이게 오늘날 이제 구 세기 이후에 만들어졌던 중국 동남부 해안의 많은 마시성이 이슬람의 후예다 하는, 이게 마천령이라는 중국 말레, 아, 말레이시아 대학의 인류학자가 이걸 조사해 놓은 적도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배를 타고 왔기 때문에 바로 동남아시아나 태국, 필리핀 남부에 그곳에서 정착해 사는 이제 동족들이 있겠죠. 그래서 물건을 싣고 동남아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기존 정착해 있는 사람들과 합해지면서 이슬람 공동체가 커집니다. 이것이 오늘날 동남아시아에서 이슬람이 뿌리를 내리고 커지는 배경이 됩니다. 오늘날 동남아 최대 종교가 이슬람이잖아요. 인도네시아, 브루나이, 그리고 상인들이 지나가던 태국 남부의 오백만, 필리핀 남부의 오백만이 다 이슬람화되어 있습니다. 바로 바닷길을 따라서 중국까지 오면서 그 지역에 정착해 살던 이슬람 공동체가 중국에서 이주해오는 대규모 이제 동족들과 결합하면서 어, 그 십이 세기경 동남아시아의 이슬람의 파고가 일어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런데 한반도로 도망오는 사람은 없었을까요? 장보고가 피살되고 신라로 직접 진출하는 아랍 최초의 기록이 팔백사십오 년이라 그랬죠. 그 이후부터는 끊임없이 직접 진출의 많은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팔백팔십 년이면 삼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한 세대가 훨씬 지났죠. 이미 중국 동남부 해안에 살던 이슬람 교역상인들은 신라 경주를 향해서 한 세대 동안 안방 드나들듯이 정기적으로 오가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동체가 무너지는 대살육의 황소의 난 위기 상황에서 바로 익숙해 있고 이 사람들이 유토피아로 기록했고 많은 동족들이 이미 정착해 살고 있는 신라로 이주해오는 사람은 없었을까요? 없었다는 것이 제가 보기에는 논리적 비약입니다. 바로 이때 처용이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우리 한국사의 테두리에서 그 당시 국제사회에서 일어나는 엄청난 대격변을 우리가 고려하지 못하고 우리 역사만 보면 해석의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지만 이 조금 더 통찰력을 가지고 글로벌 역사 속에서 우리 문화를 조망해 보면 우리 역사적 사실이 새롭게 밝혀질 가능성이 크다. 처용탈은 한국 사람은 아니죠. 역시 이방인입니다. 그런데도 이 처용은 지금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고 우리 문화의 진수로서 세계에 자랑하는 우리의 아름다운 전통문화가 됐습니다. 외부에서 받아들였지만 우리라는 단단한 용광로 속에 녹여서 문화를 자기화하는 것이 진정한 문화 역량이고 문화 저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처용이 굉장히 좋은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면 황소의 난이 종결되는 시점인 팔백칠십구 년 그 점에 처용이 신라의 울산 앞바다에 도착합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우연의 일치로 보았지만 어, 황소의 난을 잘 고려한다면 역사적 필연으로 보면 처용에 대한 재해석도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